하준이 뭐해?
여기 집 만들고 있어.
집 만들고 있어?
이거 봐.
재현이는 뭐해?
여기서 아빠랑 여기서 아빠 청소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.
기다리고 있어?
응. 아, 그래, 그래! 아야, 좋아.
하준이는 집 다 만들었어?
응. 아, 내가 진짜 만들었는데. 아빠 이걸 털지 마.
응.
다 만들었다. 빨리 가자! 아야, 아야, 아야. 아빠 여기 구멍 뚫려서 구멍 뚫고 있어. 아빠, 나 눈으로 파. 승아 이거 봐.
<laughs>
아이고, 아이고.
준이,
아빠 나 눈으로 보라고.
어, 보고 있어.
여기 아빠 눈 있어. 승아 이거 봐. 엉덩이 안 줬어. 아빠 여기 있는데? 승아, 승아. 안 줬네. 저기 안 줬어, 승아. 안 지켜? 안 줬어. 야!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알겠죠.